약 1.3km를 걸어와서 깨끗이 씻었는데요. 신던 신발에 커버를 씌우는 거기 때문에 이 안쪽에도 이물질이 묻기 때문에 안쪽까지 닦은 다음에 실리콘 재질이니만큼 젖지 않기 때문에 마른 수건으로 닦으면 이렇게 바로 접어서 보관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가장 우려했던 이 내구성을 체크를 해봐야 될 텐데요. 제가 오늘 신은 신발은 에어맥스 2021이고요. 에어맥스 2021 outsole 모양대로 이렇게 자국이 남았는데요. 몇몇 군데가 벌써 이렇게 뜯어졌습니다. 안쪽으로 보시면 더 자세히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조금만 걸었는데도 뒤축도 이렇게 찢어진 곳이 생겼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뒤축 그리고 앞축 쪽에도 이렇게 구멍이 생겼습니다. 역시 outsole 쪽은 내구성이 약할 수밖에 없는데요. 여러 번 사용하시기를 원하면 이 밑창이 보강된 신발 커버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신어보니까 이 투명보다는 불투명, 그레이나 블랙이 나을 것 같습니다. 그 이유가 얼핏 보면 신발 커버를 씌운 게 아니고 레인부츠, 장화를 신은 듯한 느낌이 들어서 주변 시선에서 조금 더 자유롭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다이소에서 구입했던 실리콘 신발 커버 테스트 및 사용 후기 전해드렸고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